세상 모든 인사이트 요약, 이것만 알면 끝. 직장인의 일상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골치 아픈 보고서 쓰기. 한 방에 통과하는 비결을 알려드릴게요. 잘 쓴 보고서란 무엇일까요? 핵심이 명확하고 알아보기 쉬우면서 논리적인 보고서를 말해요. 우선 보고서를 쓸 때는 왜부터 생각해야 해요. 목적이 명료해야 말의 내용도 분명해지기 때문이죠. 보고받는 이가 어떤 것을 기대하고 있는지, 나의 주장은 어떤 것인지를 명확하게 정리하고 가다듬어 보세요. 그 다음 목적을 기반으로 목차를 구성하고 거기에 맞춰 자신의 주장과 설득을 담으면 되는데요. 자신의 주장부터 말하고 부합하는 논리와 사례를 제시한 뒤 다시 결론을 강조하는 식인 피아이피 기법을 응용하면 효과적이랍니다. 이렇게 주장의 논리를 부여했다면 앞에서 언급했던 문제점과 해결책이 대구를 이루는지, 팩트가 일관됐는지, 말하고자 하는 바가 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등을 확인한다면 앞에서 세운 논리를 더욱 탄탄하게 뒷받침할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목적에 맞게 깔끔하고 단순한 형태의 그래프를 활용하고 문장은 간결하고 이해하기 쉽게 쓰는 디테일도 놓칠 순 없겠죠? 오늘도 회사라는 전장에서 칼을 갈며 존버하는 당신, 유데미가 응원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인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세요. 지금까지 유데미였습니다.